6학년 1학기 5단원 여러 가지 그래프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비율 속의 비율이라고 해서 우리가 앞에서 무엇을 공부했냐면 그 주어진 표에서 빈칸을 채우면서 표를 완성을 했고 그 표에 의해서 백분율을 구한 것을 가지고 띠 그래프와 원 그래프를 완성을 했어요. 예, 사실은 이 띠 그래프와 원 그래프는 비율 그래프이기 때문에 그 백분율만 알고 있으면 사실 그 면적까지 구할 필요는 없는 거였거든요. 예, 물론 이게 지금 문제에서는 표를 완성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걸 다 채워 넣는 거를 했었는데요. 만약에 그냥 띠 그래프와 원 그래프를 그리는 거라서 우리가 백분율만 알면 그게 정확하게 몇 제곱킬로미터인지 면적을 알지 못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 띠 그래프와 원 그래프를 완성하는 데는 문제가 없었다. 예, 다만 이게 표를 완성하라는 말이 없더라도 예를 들어서 임야 또 농경지 이 처음에 완성했던 그 항목 있죠. 임야와 농경지 이거 별로 또 그 세분해서 임야의 경우에는 침엽수림, 활엽수림, 또 혼합수림, 기타 해서 항목을 네 가지로 만들었거든요. 또 그 농경지의 경우에는 농가 밭으로 나누어서 그 면적 비율을 내려고 해요. 그럴 경우에는 그 면적이 얼마인지를 반드시 알아야겠죠. 예, 그래서 적어도 이 표를 완성하라는 말이 없더라도 우리는 임야가 240제곱킬로미터라는 것과 농경지가 216제곱킬로미터라는 것까지는 구해야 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임야의 용도별 면적 비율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앞에서와 같이 그 표를 채울 수 있는 것들은 채우자. 자, 백분율의 합계는 얼마예요? 100%죠. 네. 그리고 임야의 그 용도별 면적을 나눌 건데, 비율에 따라서 나눌 건데, 이 그 합계가 얼마가 되나요? 예, 그거는 이제 앞에서 구했다는 거죠. 전체 면적이 480제곱킬로미터가 주어졌는데 그 중에 50%가 임야이기 때문에 우리가 240이 그 합계가 돼야 된다는 거를 알 수 있어요. 여기가 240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네. 이 상황에서 이제 침엽수림은 면적, 기타도 면적이 주어졌고요. 혼합수림의 경우에는 그 비중, 예, 백분율이 나와 있어요.
그랬을 때에 우리가 나머지 빈칸을 채우려면 그 식을 잘 세워야 되는데 240 중에서 먼저 침엽수림 한번 해볼게요. 침엽수림의 백분율은 얼마일까요? 240 중에서 108제곱킬로미터가 그 침엽수림이죠. 그런데 이거를 100으로 기준을 삼으면은 여기가 얼마가 되니? 이런 얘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240 중에서 108인데 이것이 100으로 치면은 그 면적이 얼마의 비중을 차지하느냐 그런 의미겠죠. 자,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그 네모를 그대로 남겨야 돼요. 여기서 이제 우변에 그 네모를 두고 이 네모가 얼마인지가 궁금하니까 이 형태가 돼야 됩니다. 그러려면 곱하기 100 곱하기 100을 해야겠죠. 예, 그래서 약분을 하면은 이번에는 우변에 그 네모가 남아요. 모르는 수가 남는 거죠. 그럼 여기에도 같이 100을 곱해줘야 저울이 지금 이 등식이 성립한다는 얘기는 저울로 치면은 이게 밸런스를 유지하고 있는데 한쪽에 곱하기 100을 해버리면 다른 한 변에도 좌변에도 곱하기 100을 해줘야 된다는 이 원리를 이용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제 좌변만 이제 계산을 하면 되는 거죠. 예. 108하고 242, 그 약분이 되나요? 일단 둘 다 짝수니까 약분이 되죠. 예, 54죠. 자, 수가 이제 좀 줄어드니까 이제 곱하기 100 이렇게 되고, 자, 수가 줄어드니까 이제 어떻게 할까요? 여기서 나누기 10, 나누기 10 하면 되겠죠. 예, 요게 100이라는 거는 1분의 100이니까 나누기 10, 나누기 10 하면은 0이 하나씩 없어지고, 자, 그 다음에는 12, 자, 6이 되죠. 나누기 6. 나누기 6 하면은 9, 6은 54니까 9가 남고 12, 2죠. 예. 그리고 다시 여기 약분 되죠? 그러면 여기 5예요. 그러면 9, 5는 45가 되죠. 예. 네모가 45가 된다는 의미예요. 그러면 침엽수림은 그 임야지로 사용하고 있는 그 전체 240 중에서 240제곱킬로미터 중에서 임야가 침엽수림이 45%가 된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요거 한번 해볼까요? 예, 소수보다는 자연수가 좀 쉬워 보이니까, 자, 혼합수림은 18%예요. 그랬을 때에 면적으로는 얼마가 되느냐 그런 거거든요. 혼합수림은 전체가 지금 100 중에 18%, 그렇고 이쪽은 그 240 중에서 이제 얼마에 해당하느냐 그런 의미죠. 그죠? 그랬을 때 우리는 네모가 궁금해요. 그죠? 그래서 곱하기 240 곱하기 240을 하면 됩니다. 예. 그러면 이제 여기는 약분이 되니까 네모만 남죠? 그리고 좌변은 예, 이제 약분해 보면 되겠죠. 일단은 나누기 2가 되니까 50하고 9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예, 여기서 요거 10으로 나누면 여기는 5가 되고 여기는 24가 되죠. 자, 그리고 더 이상 약분이 되는 것을 찾을 수가 없네요. 예, 그러면 예, 이 상태에서 계산을 해야겠죠. 24라는 것은 1분의 24니까 분모끼리 곱하면 5, 그리고 분자끼리 곱하면 9, 4, 36, 3 올라가고 9, 28, 216이죠. 예, 5분의 216. 그런데 이렇게 뭐 해서 그 대분수로 만들어서 쓸 수도 있겠지만 지금 우리 기타에서 보면 이 소수점으로 나타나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일관성 있게 소수점으로 나타낼게요. 예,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나눗셈을 해야겠네요. 예, 나눗셈을 하면 자, 두 자리 보니까 4번 들어가죠. 20 빼면 16, 그 다음에 3번 들어가죠. 5, 3은 15, 예, 1 남는데 여기 소수점 있는 거죠. 예, 우리 지금 이제 소수의 나눗셈도 다 배웠으니까 예, 이런 거 나와도 이제 당황하지 말고 혹시 내가 수가 조금 딱 안 떨어지는 게 좀 잘못 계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끝까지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이제 이 정도 문제는 충분히 나올 수 있거든요. 예, 소수의 나누, 우리 6학년이고 소수의 나눗셈까지 배웠으니까 5, 20 해서 나누어 떨어지네요. 예, 43.2가 되는 거죠. 이 혼합수림이 면적이 어떻게 되냐면 43.2가 되는 거예요. 예, 단위는 제곱킬로미터죠. 자, 이렇게 구했으면 그 다음은 누구를 구해야 될까요? 뭘 구해야 될까요?
예, 여기를 구하면 되겠죠. 여기. 예, 여기 활엽수림의 면적은 어떻게 구해요? 전체가 240이니까 그 침엽수림, 혼합수림, 기타 요거 다 빼면 되겠죠. 그래서 먼저 이제 108을 한번 빼볼게요. 그러면 2, 요거 내림했으니까 3이고요. 1이죠. 132. 그리고 43.2. 예, 다 나오죠. 소수의 그 뺄셈도 다 나오네요. 지금 이제 이게 0.0이니까 8이고, 예, 하나 내림했고, 자, 그러면은 이게 1인데 또 내림해야겠네요. 그러면은 11에서 3이니까 8이네요. 그죠? 그리고 12에서 4를 빼면 또 8이네요. 자, 88.8이에요. 그런데 이제 또 기타가 있네요. 14.2, 4. 이렇게 뺄게요. 그러면 4.4, 74.4네요. 그죠? 74.4. 예, 이렇게 다 채웠어요. 자, 그러면 이제는 뭘 구해야 되냐면, 여기를 구해도 되고, 여기를 구해도 되죠. 왜냐하면 여기를 먼저 구하고 100에서 이렇게 다 빼도 되고요. 그죠? 여기를 먼저 구한 다음에 그 100에서 이렇게 세 개를, 이렇게 세 개를 빼면 기타가 나오겠죠. 자, 기타가 수가 좀 작으니까 기타를 구해 볼게요. 예, 기타를 구하면은 240분의 기타가 14.4예요. 이것이 100으로 쳤을 때에는 비중이 얼마니? 이런 문제거든요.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 100, 여기도 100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가 이제 네모는 하고 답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 약분하니까 요것만 계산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볼게요. 14. 소수가 있으니까 소수를 먼저 없앨게요. 예. 이 중간 과정에 소수가 나와 있는 거는 얼마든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당황하지 않기. 예. 곱하기 100을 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먼저 이렇게 곱한 거예요. 그러면 소수점을 우리가 안 볼 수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10 나눈 거죠. 네, 나누기 10, 나누기 10 하면 결국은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24분의 144를 하는 거예요. 예, 두 분자 분모가 일단 짝수니까 수를 좀 줄여볼게요. 72죠. 그럼 또 줄일 수 있죠. 6하고 36. 예, 6으로 나누어 떨어지네요. 1이고요. 여기는 6이죠.
6%네요. 그러니까 어디에 써줘야 돼요? 예, 기타가 6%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이제 활엽수림의 그 백분율을 구할 텐데, 빼기가 간편하면 100에서 45 빼고 18 빼고 6을 빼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100에서 45를 빼면 55죠. 그리고 거기에서 18하고 6이니까 24를 빼면 되겠죠. 한꺼번에 뺄게요. 요거 두 개 24를 빼면 1이고 3이죠. 그래서 31%가 된다는 겁니다. 물론 검산을 해도 돼요. 이렇게 45 더하기 31 더하기 18 더하기 6은 100이죠. 그죠? 네, 100 맞네요. 그 다음에 예, 이제 그럼 다 구했어요. 이렇게 해서 예, D 그래프하고 원 그래프 한번 그려보면 그 침엽수림부터 가장 비중이 높은 침엽수림 45%, 활엽수림은 45에서 31을 더하니까 76까지 가야겠죠. 예, 76까지 가고 금을 그은 다음에 구역을 정해서 31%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혼합수림에서는 76에서 18까지니까 94. 예, 94까지 이렇게 칠해놓고 18%, 그리고 기타는 예, 6%. 예, 원그래프도 이제 마찬가지예요. 똑같죠? 예, 25, 3시 방향 25%, 6시 방향 50%, 9시 방향 75%, 그 다음에 제자리로 돌아왔을 때 꽉 채우면 이제 100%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침엽수림 45%, 그리고 활엽수림은 이만큼 76%까지 가는 거죠. 그리고 31%의 비중이 있고요. 혼합수림은요, 예, 18%, 여기가 이제 94가 되겠죠. 여기. 예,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기타 6%, 칸이 부족해서 작아서 이렇게 꺾은 화살표로 표시를 했습니다. 다음 항목을 가지고 조금 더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농경지인데요. 이 농경지의 경우에는 항목이 이제 두 개밖에 없어요. 논하고 밭. 예, 그래서 이제 뭐 쉽게 끝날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채울 수 있는 거 백분율. 예, 합계는 언제나 100이죠. 그러면 논이 65%라는 것은 밭은 예, 35%라는 얘기입니다. 자, 우리 앞에서 그 농경지 구했죠. 예, 여기 면적 216이라고 구했으니까 이것도 합계는 216이라고 적을 수 있겠어요. 216, 216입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 논이 면적이 얼마인지 구하고 그거를 216하고 빼면, 예, 밭이 나오겠죠. 밭을 구해도 되고 논을 구해도 됩니다. 자, 수가 좀 작으니까 밭으로 한번 구해볼게요. 자, 100일 때 전체 농경지가 100일 때 밭은 35예요. 그러면 216일 때에는 밭이 얼마니? 그 얘기거든요. 예. 그러면 우리는 이 네모를 알아야 하니까, 예, 여기에 216을 곱해야겠죠. 216을. 예, 곱하기 216을 해야 된다. 예, 곱셈은 교환법칙이 성립하기 때문에 뭐 앞에다 곱해도 돼요. 예. 자, 그러면 이제 약분해야 되겠죠. 여기는 이제 약분하고 그래서 이제 네모만 남고 요것만 계산하면은 되겠죠. 일단 5로 나눠 볼게요. 5로 나누면 20이고요. 여긴 7이죠. 자, 20과 216. 예, 2로 나누면 10이고 2로 나누면 1, 0, 8. 예, 또 나눠지네요. 5이고 여기는 54죠. 예, 이제는 더 이상 안 되죠? 그러면 자, 5분의 여기는 분모는 5가 있고 분자는 54 곱하기 7, 7, 4는 28, 2 올라가고 7, 5, 35, 378. 예, 378 나누기 5 해볼게요. 378 나누기 5 하면 7, 7번 들어가죠. 7, 5는 35, 빼면 28이죠. 28 안에 5, 5, 25. 네, 소수점을 계속 찍을게요. 그러면 36이죠. 예, 6, 5, 30 나눠 떨어지죠. 소수점 찍는 거 잊으면 안 되겠죠. 75.6이에요. 75.6. 자, 75.6. 누가? 예, 밭이. 75.6이죠. 자, 논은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논은 예, 216에서 75.6을 그냥 뺄게요. 그죠? 216에서 75.6을 빼면, 자, 점 0이나 마찬가지니까 4가 되고요. 5에서 5 빼면 0이고, 그리고 1에서 7, 여기 11에서 7이니까 4, 140.4가 되죠.
140.4 이렇게 해서 그 면적까지 구해서 그 표를 완성을 했어요. 자, 논은 이 띠 그래프하고 원 그래프를 그리는 거에는 우리 면적은 필요하지 않지만 표를 완성하라고 했기 때문에 다 계산을 해봤습니다. 논은 65%, 밭은 그 나머지 채워주면 되겠죠. 원 그래프도 마찬가지 논을 그려주고 논 65% 그리고 밭은 이렇게 채워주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조금 이제 간단하게 끝났습니다. 12번에서 14번까지의 문제는 사실 하나의 문제였고요. 전체 면적 이 480제곱킬로미터를 가지고 큰 카테고리로 용도를 나누고 또 각각의 용도를 또 세분화해서 그 비율을 알아보는 거를 하면서 중간중간에 이 그 면적과 백분율 구하면서 그 표를 완성하고 띠그래프, 원그래프 완성하는 과정에서 분수하고 소수의 그 사칙연산까지 다 이렇게 연습하는 시간을 갖게 됐어요. 스스로 좀 문제가 길지만 혼자서 처음부터 끝까지 이 칸을 내가 채울 수 있는지 연습해보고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그 그래프에 관한 것들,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서 5단원 여러 가지 그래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15번 조사한 자료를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표현하는 방법. 그게 이제 그래프를 이용하는 거죠. 표나 그래프. 무엇이 있는지 정리해보자. 가장 많이 쓰이는 거는 역시 표예요. 우리 어떤 그래프를 배우든지 간에 항상 자료를 조사를 했으면 그걸 어떻게 정리를 처음에 했냐면 표를 이용했죠. 그래서 그 표에 정확한 수나 또 합계 이런 것을 적어놓고 그리고 이제 그걸 보고 우리가 그래프를 그리는 거를 했었어요. 자, 처음에 배웠던 것은 뭐였냐면 막대 그래프인데요. 이거는 이제 각 항목의 그 수량을 비교하기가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를 한눈에 보기 쉽죠. 그러니까 특히나 이제 수량이 그렇게 크지 않을 때 이런 막대의 길이를 가지고 그 수량을 나타내거든요. 그러니까 한눈에 어느 것이 가장 많은지, 수량이 많은지 그런 거 알아보기가 쉬운 거죠. 또 한 가지는 이렇게 가로로도 그릴 수 있다는 그런 거였고요. 또 꺾은선 그래프.
이거는 시간에 따라 변화하는 모양을 알아보기가 쉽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시간의 흐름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 뭐 언제 몇 년도 몇 년도 이렇게 조사를 한 것을 표로 나타내기가 쉽죠. 굉장히 큰 수라든가 굉장히 작은 수라든가 이런 거 할 때 그 눈금을 눈금의 크기를 잘 조절을 해가지고 이렇게 변화하는 모습을 나타내기에 굉장히 용이했던 그런 그래프였습니다. 그리고 중간값을 추측할 수 있다는 것은 우리가 항상 조사를 할 수는 없고 어떤 주기를 갖고 조사를 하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조사를 못하는 이 중간되는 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때에 아, 대충 요때는 이 정도의 값이 있었겠다. 이 정도 여기에서 조사를 했으면 이 정도 됐겠다 하는 그런 중간값. 예, 이것과 이것의 중간값 같은 것을 이제 추측하기가 쉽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또 그 집단이 다른데도 이제 똑같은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조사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랬을 때 좀 이렇게 색깔을 다르게 해서 꺾은선 그래프를 같이 그려놓으면 두 집단을 또 비교하기가 좋죠. 그런 게 이제 꺾은선 그래프의 장점이었고, 또 물결선 같은 거 이용해서 아주 큰 수나 작은 수 이런 거 또 표현할 수 있었다는 거 기억나시죠? 그 다음에 그림 그래프. 예, 이거는 위치와 수량을 함께 비교할 수 있다. 즉, 그 위치라는 거는 대체로 뭐 지도 같은 거를 그려놓고 그 위에다가 그 지역에 해당하는 그 수량 그런 것들을 딱 적어 놓으면 그 위치하고 수량하고 매칭을 잘 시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림은 또 그 정보의 특징을 살린 그림을 사용하면은 그래프의 의미를 쉽게 파악할 수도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자, 동그라미 5번. 이번 단원에서 배운 거죠. 띠 그래프하고 원 그래프는 비율 그래프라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각 항목별로 100이라고 놨을 때 이게 얼마큼 몇 퍼센트를 차지하느냐 하는 그런 거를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각 항목이 차지하는 비중, 예, 어떤 항목은 뭐 50%를 반을 차지하고 있다. 그럼 굉장히 비중이 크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그리고 뭐 5%다 그러면은 그 이제 비중이 미미하고, 이런 것들을 딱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정리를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그 여러 가지 그래프에 관한 거, 우리가 초등학교 과정에서 배우는 여러 가지 그래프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자, 이제 그 용어 정의 보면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